자, 네. 여러분, 일단은 이때까지 투어 저희 응원해 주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 진짜 뭐 짧았다고 할 수도 있지만 굉장히 길었다고 할 수도 있거든요, 이 투어는. 그래서 정말 많은 나라를 다니면서 많은 아미분들을 봤는데 정말 아미보다 이쁜 건 없더라고요. 그렇게 막 진짜 이뻐 보이는 건 없더라고요. 아직까지 못 찾았어요. 한번 찾아볼게요, 제가. 근데 없더라고요, 아직까지. 그리고 오늘 어, 춤추면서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던 게 콧물이 좀 났는데 이게 나중에 뭐 사진 찍는 분들에게 어떻게 나올지 정말 궁금하거든요. 나중에 뭐, 뭐 네이버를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. 그 우리가 이제 이 투어가 마지막인데 아미분들도 우리 공연을 보는 게 아, 막 우리 개인곡 이 투어의 큐시트들 마지막으로 보는 거잖아요. 근데 저희가 말하고 싶은 거는 마지막이라고 생각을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어차피 또 할 건데 또 이렇게 이렇게 막 공연장, 큰 공연장 또 우리가 빌려서 아미분들 모시고 또 공연할 건데 기대 그때도 와주실 거죠? 네, 뭐 되게 막 재미난 이야기를 할 줄 알았지만 오늘은 안 합니다. 왜냐면은 어, 오늘은 정말 아미분들한테 감사한 얘기만 너무 많이 하고 싶어가지고 사랑합니다. 감사해요.